샬롬, 찬양 한평생, 찬양으로 한 주를 여는 한 주간 평안의 생각, 속초장로교회 우종범 목사입니다. 이번 주 찬양 한평생은 이 끝에서 저 끝으로입니다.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. 사순이란 글자 그대로 사십 일을 의미합니다. 사십 일 동안 주님의 고난과 죽음을 기념하는 시간입니다. 교회의 역사 속 처음에는 주님께서 무덤에 계셨던 사십 시간을 기념하며 지켰으나 세월이 흘러 신앙의 깊이를 더함에 따라 지금의 사십 일을 사순절로 지키게 되었습니다. 사순절의 끝자락, 고난주간의 일주일을 보낸 후 마침내 부활의 기쁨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사순절은 예수님의 죽음을 기념하는 기간이라기보다는 부활의 기쁨을 준비하는 기간이라 표현하는 것이 더 옳습니다. 사순절이 고난으로 시작하지만 부활의 기쁨으로 마무리가 되는 것처럼 우리 성도의 삶도 고난 속을 살아가지만 결국 새로운 부활 생명의 신앙으로 기쁘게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. 이번 사순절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. 이 끝에서 저 끝으로 사순의 사십 일을 시작하며 이 끝과 저 끝을 보게 하셨습니다. 사순절을 어떻게 보내는가에 따라 절망의 끝에 있던 내가 결국 소망의 끝으로 그 삶의 자리가 옮겨지게 될 것입니다. 세상적 욕망에 사로잡혔던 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으로 그 관점이 옮겨지게 될 것입니다. 사실 주님의 고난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 사건은 우리 인류에게 한없는 질문을 던져주었습니다. 그만큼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. 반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인류의 그 모든 질문에 완전한 해답을 주는 사건입니다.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인간으로 오셔서 받지 않아도 될 고난을 스스로 받으신 그분의 십자가는 존재하는 인류의 모든 질문에 대한 해답이며 결코 이해될 수 없는 온전한 사랑의 행위입니다. 이해되지 않으니 사랑인 것이지요. 이해된다면, 계산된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. 진정한 사랑은 결코 이해될 수 없습니다. 유한한 인간의 생각으로 결코 이해될 수는 없지만 십자가의 죽음은 실패가 아닌 완전히 다른 새로운 승리의 시작인 것입니다. 근본 사순절을 지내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결국 부활의 기쁨이며 새로운 소망이 되어야 합니다. 이전과 다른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부단한 노력이 새겨지는 사순절이 되어야 합니다. 나에게 주신 진정한 삶의 목적을 깨닫는 사순절이 되어야 합니다. 인간은 자신의 목적대로 살아갈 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존재입니다.
내 삶의 목적은 사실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 온전히 나를 위해 정하신 하나님의 목적이 존재합니다. 물론 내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 나 자신만을 위한 나름대로의 삶의 목적은 존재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삶 전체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내 삶의 목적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되어야만 합니다. 내가 원하는 것은 욕망으로 끝나기 십상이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소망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. 이번 사순절의 기간은 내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소망을 품는 기간이 되리라 확신합니다. 지금까지 내 의지와 노력으로 이루었던 삶의 상황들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분의 상황들로 이어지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내 노력과 간절함으로 살아왔던 길들, 사순절의 고난에 동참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간절함의 길로 변화되리라 확신합니다. 이 끝에서 저 끝으로.